자, 조용히. 자, 요놈의 요놈의 약수의 개수가 칠십이 개여야 된대.
음,
어, 일단은 약수의 개수는 소인수 분해를 먼저 해야 돼. 소인수 분해.
음.
근데 소인수 분해가 안 된 거야. 봐봐. 팔은 소인수 분해 된 거야, 안 된 거야? 안 된 거죠. 그럼 팔은 이의 몇 제곱이야?
팔은 이, 이제곱.
팔은 이의 세제곱이야.
이 세제곱.
그 다음에 삼의 에이제곱 곱하기 오의 이제곱. 그럼 약수의 개수는 어떻게 구해? 지수에다가 더하기 일.
음, 음,
맞아? 그 다음에 지수에다가 더하기 일. 이렇게 해서 곱해서 나오는 거잖아.
음, 네, 음,
맞아? 집중해라. 그러면 여기에다가 더하기 일, 여기다가 더하기 일, 여기다가 더하기 일 해서 곱한 게 칠십이라는 거야.
음,
그러니까 여기다가 더하기 일 하면 사지.
음,
여기다가 더하기 일 하면 a 더하기 일이라고.
네,
그 다음에 여기다가 더하기 일 하면 여기는 삼이 되는 거지. 이게 칠십이라는 거야.
네, 네, 음,
맞아? 그러면 곱하기니까 얘네 얘네 먼저 곱해도 돼.
네,
사 곱하기 삼 하면 십이지.
네,
십이 곱하기 a 플러스 일이 칠십이가 돼야 된대.
네,
그러면 십이에다가 얼마를 곱하면 칠십이가 되는 거야?
네,
십이에다가 얼마를 곱하면 칠십이가 되냐니까? 알아, 몰라?
육,
그렇지. 모르면 a 플러스 일.
네,
얘는 그 칠십이에다가 십이를 나눠주면 얼마 곱하면 되는지 알 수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육 나오는 거야, 육.
음,
그러면 a 플러스 일이 육이 돼야 약수의 개수가 칠십이 개라는 거야.
음, 네,
그럼 a는 얼마일까? a는 a 플러스 일이 육이네?
오요.
그렇지. a는 오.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야.